우리의 민요, 우리의 민속무용, 우리의 민족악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어린이들의 모습이 얼마나 귀엽고 대견스럽습니까? 활짝 피어난 아름다운 꽃을 보며 원예사의 수고를 생각하듯이 이 꼬마 재간둥이들의 모습을 보며 여러분은 이들을 키운 선생님은 과연 누구들일까 하는 생각도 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는 전 시간에 이어서 민족음악 교육 사업에 깨끗한 양심과 창조적 열정을 바쳐가는 참된 교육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형제산구역 서포 1유치원 정향옥 선생님입니다. 정향옥 선생님이 어린이들에게 가야금을 배워준 교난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양원의 첫걸음을 뗀 지 1년 만에 벌써 그의 제자들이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의 예술축전에서 특등상을 받아 안았고, 그때로부터 해마다 쟁쟁한 꼬마 가야금 연주가들이 연이어 자라나 행복동이들의 노래춤 자랑 무대에서, 재간둥이 무대에서 자기들의 재능을 마음껏 떨쳤습니다.
우리 향옥 선생님 우선 실력가이고 정열이 불같고 자기가 한번 목표한 것은 끝까지 해내는 이학쟁이입니다. 그에게서 본받아야 할 것은 가야금을 아끼고 사랑하는 이 마음을 먼저 어린이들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항상 보면은 이 가야금의 유구한 역사와 또 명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가지 형식과 방법으로 진행하고 이 악기 연습에 들어가곤 합니다.
우리 집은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또 아버지, 어머니, 나까지 이렇게 3대를 이어 교육자 가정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가정의 대를 이어나가야 한다는 생각에 교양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2015년 새로 개건된 만경대 학생소년궁전을 찾으신 우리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민족악기 연주가들을 많이 키워서 민족악기 연주가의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야 한다 하신 이 말씀을 내가 전해 들었을 때 이것은 단지 한 가정의 대를 잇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족 음악의 전통을 이어나가는 그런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정말 새삼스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5살, 6살. 아직은 세상 만사를 다 인식도 하지 못한, 그야말로 세상에 갓 자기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애기 꽃망울들에게 민족음악의 넋을 심어주는 이 길. 왜 애로와 난관이 없었겠습니까? 그때마다 그는 애어린 심장들에서 소중히 커만 가는 애국의 마음을 읽으며 또 주저앉을세라 마음의 탄계를 늦출세라 손잡아 이끌어준 원장 선생님과 학부형들의 모습에서 뭉클해지는 마음을 금치 못하며 힘을 얻곤 했다고 합니다. 악기를 배워주기 전에 자기의 것에 대한 긍지와 애국의 마음을 먼저 새겨주는 교양원. 이런 훌륭한 원예사의 손끝에서 어찌 아름다운 꽃들이 세월을 앞당기어 피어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는 동해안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원산시 포화유치원. 이 자그마한 유치원에서 해마다 쟁쟁한 꼬마 오은금 연주가들이 계속 자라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선생님이 우리 오은금 선생님이라고 정답게 불리우는 장은경 선생님입니다.
원래 우리 은경쌤은 어린이들에게 이거 노래를 배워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으로부터 15년 전인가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이 종합공연에 어느 한 유치원에서 오은금 합주를 들고 나왔답니다. 은경쌤이 그때 그 오은금에 완전히 반해가지고 돌아왔는데 또 당시 우리 도 쪽으로도 오은금을 배워주는 데가 없었습니다. 은경쌤이 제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유치원에서는 물론 도교육국에서도 그의 결심을 적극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욕망은 컸으나 그 길은 결코 옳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과정안을 집행하고 저녁 퇴근길에는 오은금 전문가들을 찾아 하나하나 배우고 이렇게 피타는 노력을 기울여 오은금 연주법을 습득했지만 더욱 난관에 부닥친 것은 어린이들에게 오은금을 배워주는 것이었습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장난꾸러기들에게 연주 자세를 가르치고 가벼운 연필도 바로잡기 힘들어하는 여린 손들의 오은금 주법을 하나하나 깨우쳐주는 것이 정말 마음처럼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민족악기, 특히 오은금은 배우기가 쉽습니다. 또 구조가 간편해서 어린이들 자체로 다루기도 쉽고 오은금 배우면 기타도 빨리 배웁니다. 정말 나만 잘하면 어린이들이 재미나게 배울 수 있는 악기인데.
대가의 정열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유치원의 교양원들을 찾아가 지도를 받기도 하고 해당 도서들을 구입해서 열심히 탐독도 하면서 그는 어린이들의 나이와 수준, 심리적 특성에 맞는 교육 방법을 연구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리고 이미 텔레비전으로 방영한 어린이들의 어은금 연주를 화면을 통해 보여주면서 그들의 경쟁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난할 그는 세 권의 새교수 방법 등록증과 10월 8일 모범교수 칭호를 수여받았으며 그가 키운 제자들이 전국 유치원 어린이들의 예술 종합공연과 아동예술 무대들에서 자기들의 온금 재능을 남김없이 발휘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원산시 포화유치원의 서현명, 김정임, 김진아 어린이들이 어서 커서 훌륭한 민족음악가가 될 교리를 담아 삼가 올린 편지를 몸소 보아주셨습니다. 맑고 우아한 어은금의 울림 속에 나이에 앞서 마음의 키를 먼저 자려온 우리 어린이들. 이 훌륭한 어린이들 뒤에는 훌륭한 선생님이 계십니다. 평성시 옥전유치원 원장 방수영 선생님입니다. 어젯날에는 꼬마 좆대 재간둥이들을 많이 키워낸 훌륭한 좆대 선생님이었습니다. 그가 평성시 평성유치원 교양원으로 배치받을 당시는 1995년. 나라가 가장 어려웠던 고난의 행군 시기였습니다.
그가 우리 촌에 왔을 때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대군인인지 손풍금 잘 치지 정말 믿음이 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안고 있던 그 안타까운 심정을 그에게 터놓았습니다.
우리 유치원에서 좆대를 배워주던 선생이 뜻밖의 사정으로 그만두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에 대한 좆대 교육이 중지되었다. 지금처럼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민족성을 고수해야 하지 않는가. 선생님이 한번 결심 품고 이 사업을 맡아하지 않겠는가.
역시 제대군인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알았습니다. 그는 그때로부터 근 20년 세월 교단에서 탈선 없이 좆대 명시들을 수많이 키워냈고 지금은 그가 키운 제자가 우리 촌에서 그의 뒤를 이어서 좆대를 배워주고 있습니다.
10월 8일 모범 교수자인 그가 20여 년 세월 키운 제자들은 거의 100명, 또 받은 상장은 수십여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남다른 사랑 속에 꼬마 좆대 명수로 이름 떨쳤던 류수연 어린이. 위대한 장군님의 뜨거운 온정 속에 재능의 나래를 마음껏 떨치던 수연이가 아니 글쎄 장군님을 모시고 공연을 하는 그런 크나큰 영광을 지니게 될 줄이야. 이날처럼 선생님은 교육자로서의 긍지와 보람, 행복을 느낀 적은 없다고 합니다. 방수영 선생님이 평성시 평성유치원 교양원으로부터 평성시 옥전유치원 원장으로 조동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6년 전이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 5살, 6살 연아이 때에는 음감, 뒷등감이 제일 뛰어나고 정확히 잡힐 때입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음악교육을 주면은 어린이들이 악보를 눈으로 보고 머리로 인식하고 귀로 듣고 입으로 구현하고 이 모든 열 손가락들을 활발히 자극시키는 등 어린이들의 뇌 발육을 상당히 촉진시켜줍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에 대한 음악교육 사업을 순차적으로 밀고 나가자. 밀고 나가되 우리 어린이들에게 우리 민족 악기를 배워주자 결심하고 선생님들부터 불러일으켜서 좆대, 가야금, 장고, 지난해부터는 오은금도 배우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우리 교양원들이 민족악기 원장 선생님이 하가닥일 때 1인 형편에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했는데 이어가기 달라붙으니까 그래서 하나씩 원장 선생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피아노나 다른 악기보다도 아이들이 동심도 있고 그다음에 키울 맛도 있고.
해마다 우리 유치원에서 6.1절 공연을 하는데 일단 좆대, 가야금, 장고만 하면 사람들이 와우 하면서 재청재청 하는데 전 그걸 보면서 우리 유치원에서 민족악기를 장려하는
이난할 방수용 원장 선생님은 제14차 전국교원대회에 참가하여 영광스럽게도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서한을 받아안고 사랑의 기념사진까지 찍는 크나큰 행운을 받아안게 됐습니다. 영광의 대회장에서 돌아온 그날 그는 이 노래의 구절을 다시금 새겨놨다고 합니다. 뿌리는 땅에 묻혀 보이지 않건만은 꿋꿋이 또 받들어 거목을 자래우네. 우리 서로 한 마음 뿌리 되어 내 나라를 떠받들면 삼천리 내 조국은 무궁토록 번영하리라.
열매는 보여도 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누가 보건 말건 알아주건 말건 우리 민족음악 발전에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양심과 헌신의 자국을 새겨온 이런 미돈 교육자들, 이런 훌륭한 원예사들이 있어 우리 민족음악의 화원은 날이 갈수록 더 만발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우리 교육자들을.